자, 한번 죽었습니다. 한번 죽었고 continue로 이어서 해볼게요. 이 end night. 아, 뭐 일단 불 켜서 확인하고 문 닫으면 돼. 아, 근데 아니 아까 이 옆 라인에는 오지도 않았잖아요. 오지도 않았으니까 몰랐지. 어. 야, 아 근데 언제부터 슬슬 움직이면 될까요, 이거? 그냥 처음부터 계속 보고 있어야 되나? 아, 다른 곳 보고 있으면 움직여요? 아, 그러면 내가 가만히 이러고 있, 있을 때랑 다른 곳 보고 있을 때랑 움직이는 건 똑같다는 거잖아. 아, 그런 거구나. 아, 이렇게 해야 되나, 그냥? 나 너무 빠르나요, 현재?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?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나, 진짜? 나 지금 거의 보고 있지도 않은데? 어, 쉣. 아, 그래요? 아, 나 이거 엔딩 보기 싫다. 야, 나 이거 그냥 동영상으로 구경하고 싶어요, 게임 거. 근데 실제로 스토리상에서 그러면 저 사람이 어떻게 죽는 거예요? 아씨. 이게 화면 닫는 순간이 나오니까 그래서 놀라는 것 같아요. 야, 씨. 아까 이 화장실, 화장실은 안 보이는데 캠 육은 언제 봐요? 캠 육은 원래 못 보나? 몇몇 움직였다.
그렇네. 크, 어렵다. 이런 게임이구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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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뭘! 아니! 나에겐 불가능한 게임이었어. <laughs> 내가 어제 하는 게임은 클리어하겠는데 <laughs> 이건 싫다. 그러, 그러니까 처음엔 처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당할 때는 좀 다른 거예요 이게. 아유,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아, 이, 이게 아, 단 이게 단일령 짧은 그 공포 게임이네. 아, 아 똑같은 놈한테 당한 것 같아, 씨, 왠지 나.